嗨，大家好，我是安娜。
안녕하세요, 아리입니다.
好久不见。今天呢，我们给大家带来了这款产品。
오늘은 아론 no wash 트리트먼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嗯
지난 시간에 저희가 아론 샴푸와 트리트먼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嗯嗯
이번엔 새로운 제품입니다. No wash.
嗯，不用水洗的。
씻지 않는 트리트먼트.
对，懒人必备。
일단 케이스를 보니까 아론 시리즈답게 블랙이에요. All black.
全都黑色。
<laughs> All black이고 아론 그리고 no wash 트리트먼트라고 적혀있네요. 에너지 트리트먼트라고 하고요.
嗯，
그리고 여기를 보니까 약간 모발을 좀 표현한 듯한 무늬가 조금 다르게 들어가 있습니다.
嗯，
그리고 제품은 당연히 Made in Korea 아론에서 만든 제품이고요.
对，嗯
되게 굉장히 새로운 제품이에요. 씻지 않는 트리트먼트라고 하니까.
一款新上市的产品，这个是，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对。然后我看了一下它的说明，那个成分呢，对我们来说是非常重要的。然后这款产品的成品那个成分呢，它是那个天然保湿成分，还有丰富的天然保湿成分，还有那个保护头发的那个成分，然后用了以后呢，我们的头发呢会非常的软，然后变得很顺滑，保护头发的效果非常非常好。
한국 사람들이 되게 미용에 관심이 많잖아요.
嗯，
미용뿐만이 아니라 이제 머리 모양이나 스타일, 머릿결에도 엄청나게 관심이 많거든요.
对，
피부결뿐만 아니라 머릿결에 관심이 많아서 이게 실제로 미용실이나 살롱에서도 쓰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嗯嗯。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先看一下它的那个使用方法啊。它的使用方法呢，然后就是，我们洗完头发以后，洗完头发以后呢，然后它那个把头发吹干了以后，直接那个在头发上抹在头发上，然后呢，睡觉，第二天早上起来以后就可以看见好的效果了。然后打开看一下，白色的，
일단 아까 설명한 것처럼 약간 수분 젤 형태예요.
嗯
좀 트리트먼트가 되게 원래 보통은 엄청 농도가 진해서 끈적끈적거리잖아요.
嗯嗯，
근데 요건 그렇지가 않고 약간 부드러워요.
对，
되게 촉촉한 느낌일 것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농도가 진하지 않아요.
嗯，很稀，然后很容易抹开，到时候，
약간 수분크림이나 수분 에센스 같은 느낌?
对对 对，然后味道呢非常的香，냄새 좋아，향이 좋아，
그런 느낌이야. 향이 좋아. 향이 좋습니다.
嗯嗯我在头发上试一下，
지난번 샴푸처럼 향이 되게 좋네요. 실제로 이게 마른 모발에다가 사용하는 제품이라서 이게 자기 전에 바르는 거라고 하는데 그냥 언제든지 조금씩 사용을 해도 상관없을 정도로 에센스 타입이네요.
嗯对对对，
좋아. 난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
향 너무 좋아，
향도 되게 좋고 되게 부드럽게 발려.
嗯
너 다 스며든 것 같다.
잘 돼.
다 스며든 것 같아. 어때요? 좀 좋아진 것 같은데? 벌써. <laughs> 벌써.
然后呢，等一下呢，晚上的时候我们会给大家直接在头发上试一下。
일단 지난번 사용했었던 아론 샴푸를 먼저 사용을 하고 난 다음에 적당히 드라이를 하고 이 트리트먼트를 사용을 하고 씻지 않고 그냥 자는 거지.
对，
사용 방법이 아주 간단하죠.
非常的简单。效果呢，大家明天用了以后给大家看一下。
맞아. 볼륨감도 살아나고 머릿결도 굉장히 좋아진다고 합니다. 써보자고 우리.
OK。
<laughs> 기억하시죠? 지난번에 진행했던 아론 실크 리페어 샴푸입니다. 이걸로 머리를 감아보겠습니다.
我们现在把它放在头发上试一下。
노워시 트리트먼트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완전히 말린 상태에서 샴푸만 한 상태예요.
对。
오! 듬뿍?
이렇게.
응, 모발에.
장난
응. 듬뿍 바르. 여기도 안쪽에도.
好了呀，我们都已经抹完了，我们来试一试。
근데 약간 에센스 바른 느낌이야. 잘 내려오네.
완전 잘 내려.
<laughs>
看看，一下就出下来了。
이대로 이제 자는 거야. 우리 에센스 바른 것처럼 트리트먼트를 하고 자는 거지. 그럼 내일 아침에 머릿결이 굉장히 좋아진다.
效果呢会在明天早上可以看见。我们现在呢，<laughs> 现在晚上就准备睡觉了，然后明天早上见证效果。
明天。<laughs> 明天。
<laughs>
자자.
OK。
잘 잤어?
<laughs> 我 有的，我觉得头发然后就是，变软了，并且好像变滑了一点。
느낌이 어때?
我以前的头发都
나도 어제 좀 많이 바른 것 같았는데 다 스며들었어.
嗯，行，
응, 되게 부들부들해졌어.
嗯
머릿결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 그대 되게 잘 느껴지지?
嗯，我也是，
너 어제 빗도 안 들어갔는데. 이거 봐.
一下就下来了，很滑。
완전 머릿결 너무 좋아졌어.
嗯
싹 다 스며들었어. 지금 끈적거리지도 않고.
嗯，像我们这种懒人的话，应该挺适合的。
되게 부드러워졌다.
嗯，对，
되게 좋은 것 같아. 이 제품
就睡觉之前，然后抹一下，第二天早上起来。
듬뿍 바르고 잤는데 그 다음날 너무 깨끗하게 다 스며들었어.
嗯，对对对，并且一点都不感觉那个油。嗯嗯。
너무 좋은 것 같아.
然后呢，这个产品呢，然后可以在我们的网站上进行体验，免费体验。嗯，10个名 额。
씻지 않는 no wash 트리트먼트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嗯嗯哼，
지금 실제 아침이라서 지금 <laughs>
<laughs> 목소리 이상해. 10个名额哟。
10명 신청하시면 무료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嗯嗯，我们的网站是，
china.blossumer.co.kr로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
那我们今天的分享呢就到这儿了，感谢大家的收看，下次见，拜拜。
바이바이.